선생님, 이 사람 얼굴 이 주변에 이렇게 파랗게 청색으로 청녹색으로 무슨 이렇게 빛 같은 게 이렇게 나는 그거는 헛거 보이는 겁니까? 실제로 그 빛이 있을 수도 있습니까?
빛은 있지. 헛것도 있고 두 가지 다 있어.
그래, 위에 머리 위로 이렇게 불꽃처럼 이렇게 어떤 적에는 한 뼘, 두 뼘 이렇게 오르고 이런 게 보이는데 그게 제가 정신이 허해가지고 헛거 보이는 겁니까?
정신이 허할 적에만 그러지. 허하지 않을 적엔 그런 게 안 보여요.
허해서 그렇습니까?
그래.
그래도 이렇게 자세히 보면은 없고 또 이렇게 가만히 눈을 가느스름하게 뜨고 이렇게 보면은 그게 또 있고 없고.
정신 모아놓으면 없고 정신 모으지 못할 적엔 나타나고. 진짜 무서운 원혼은 아무 눈에도 보입니다.
예. 예.
그런데 내가 그 전에 그 정신이 원래 좋으니까 멀리서 보이지. 멀리서 그 당시에 나이로이 나오기 직전에 양단, 샛노란 양단 저고리요, 빨간 양단 저고리요, 노란 양단 치마를 입은 새댁이 한 십리 밖에서 오거든? 오는데 그러면 길바닥으로 걸어오는 것 같으면 숲속에서 안 보이잖아?
네.
숲속에서 숲 우로 오거든.
어,
그게 의심이 날밖에 없잖아?
네.
저거 참 원통하게 너 죽었구나. 너 그 밑에 너를 죽인 놈이 있어서 따라댕기누나.
아, 또 그런 경우는 그렇게 날아다닙니까?
귀신은 그 머리 위에서 지금 따라오는 거지.
아, 그 사람 머리 위를?
그래. 근데 그 사람은 못 보는데 난 보는 거고, 다른 사람은 안 보이는데 내 정신이 원래 맑으니까
네.
예.
그대로 얼굴 심리 거진되는 데서 얼굴 그대로 보이거든. 그런가 보다. 요 이제 한참 일하다 보면 그때 감자를 심을 때 전마당에서 한참 일하다 보면 요 올라올 거다. 그래 올라왔는데 점잖은 사람이 올라왔어. 김영찬이라고 잊어버리지도 않아.
어,
점잖은 사람이 올라왔는데, 이놈의 새끼 사람 죽여놓고 너도 이제는 끝났구나.
그 들어가서 말씀할 일이 있다고 그래 들어갔거든. 그래서 인사 후에 내가 여기에 백일 기도 드리러 왔는데 이 조용한 방을 좀 어떻게 빌려줄 수 있습니까? 물어. 빌려주고 말고 이건 무인공당, 사람이 없고 임자 없는 빈집인데 내가 와서 임시 거주했다는 것뿐이지 누굴 빌려주고 말고 그럴 권한도 없고 누구도 방 20면 와 있고 남 있는 걸 쫓아내고 있을 수 없다는 것뿐이지 난 아무 권한이 없으니 그저 마음 내키는 대로 하시오. 난 아무 승낙할 자격은 여기는 없어. 내가 그저 임시와 있다 오늘은 나간 것뿐이니까. 그런데 내가 하나 물어보겠는데 지금 백일 기도를 드려가지고 될 일이 않는 마음속에 억울한 사실을 백일 기도 가지고 풀릴 수 있겠어? 그냥 이자가 뭐라 하느냐, 선생님 어떻게 그렇게까지 압니까? 그 무슨 소리요? 사람 못된 짓 하면 당신 마음에 걸리는 일은 밖에도 나타나게 마련인데 그거 어떻게 모를 리가 있어? 그게 아마 여기서는 안 풀릴 거요. 여기서 안 풀리면 이젠 그대로 가는 거예요, 벌써. 이제 살아남지 못하고. 그냥 하도 내가 원통해서 이 좋은 영덕사절에서 소원이 잘 이루어진다길래로 백일기도만 드리면 이루어질 줄 알고 왔습니다, 이거라. 그거 이루어지겠어? 새파란 청춘이 죽은 원혼이 백일기도를 드린다고 없어지면 그건 뭐 세상에 귀신이랄 것도 없겠구만. 이 사람 그때 기가 꺾여가지고 아주 풀이 죽어. 그런 아까운 청춘 죽여놓고 지금 와서 그 원혼이 백일기도에 풀린다고? 헨 보시오만 힘들게요. 난 그저 그럼 난 선생님이 기도 드려주면 꼭 되리라고 믿고 왔는데 참 큰일이네요. 난 이제 참말로 죽었네요. 살아남기 힘들 거예요. 난 그저 그러고 가서 감자 심고, 그러니까 이자가 저녁 불공 드린다고 이제 쌀 씻어서 불공 드려요. 저래 내가 많이 불공 드려서 그래서.